양평을 전문으로 하는 명품 전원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개군면에 있는 잘 조성된 전원주택 단지 안에 깔끔한 이 층 구조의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이 차선 지방도에서 백 미터 거리로 접근성이 좋으며 개군면 생활권이 차량 십 분 거리에 실거주하기 아주 좋은 잘 관리된 전원주택입니다. 주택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해서 백칠십칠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사십오 평입니다. 건축구조는 목구조이며 방 세 개, 화장실 세 개입니다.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일월이며 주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개별 지하수와 개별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태양광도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이고요. 진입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단지 내 진입도로입니다. 이 차선 도로변에서 한 백 미터만 올라오시면 바로 우리 주택 들어가는 진입로인데요. 여기 또 재밌는 운동기구도 있고요. 단지 내 도로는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육 미터로 시멘트 포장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변의 집들 아기자기하게 어우러져 있고요. 바로 우리 주택 요 입구, 여기는 주차를 하셔도 되지만 그래도 단지 내 입구가 굉장히 넓어서 밑에다 주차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제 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잔디 정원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 모습이고요. 또 한쪽에 이렇게 태양광 패널도 있고요. 입구에는 철쭉과 라일락꽃이 벌써 화사하게 피어지고 있습니다. 그 요 한쪽 공간에 텃밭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텃밭 사이사이로 이렇게 또 유실수 나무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태양광 패널이 있고요. 우리 또 여기 지금 아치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전체적으로 집이 굉장히 잔디 정원과 앞쪽에는 주목과 각종 꽃나무들로 아주 예쁘게 조화롭게 잔디 정원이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 한쪽에 또 그네도 있네요. 그리고 우리 주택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잔디 정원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은 데크를 석재 타일로 마감을 하셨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수도가도 있고요. 옆집과 경계는 잡석과 측백나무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자, 여기는 주방으로 이어지는 문이고요. 주택 뒷면에도 보강토와 이렇게 잡석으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옆면으로 한쪽 돌아서 나오시면 우리 주택 창고와 그리고 여기 테이블, 그리고 우리 여기 지금 텃밭 공간 보여지고 우리 잔디정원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창고도 굉장히 큰 창고가 설치되어 있고요. 요것도 건축허가 받아서 설치하셨습니다. 전체적인 우리 잔디정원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고요. 접근성이 좋으면서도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최적의 주택이라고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현관 입구에도 포치 공간이 이렇게 아주 깊숙이 되어 있어서 비 가림, 햇빛 가림 가능하고요. 우리 또 현관문도 묵직한 코렐 현관문으로 설치하셨습니다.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은 전실이고요. 독특한 칼라의 아주 예쁜 전실입니다. 어, 전실을 통해서 들어가시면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아주 공간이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넓습니다. 또 거실 쪽은 이렇게 한쪽의 정면에 넓은 통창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주방엔 다이닝 공간과 키친 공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싱크대는 디귿자 형태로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있고요. 또 보여주시는 대로 육 인용 식탁이 있는 다이닝 공간이 있습니다. 어, 주방 한쪽에는 다용도실이 있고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세탁기, 그리고 별도의 수납 공간이 더 있습니다. 어, 외부로 통하는 문도 별도로 있습니다. 넓은 거실에는 방은 따로 없고요. 거실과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도 공간 넉넉하게 하셨고요. 안쪽에 샤워 공간, 변기 세면기 있습니다. 또 계단실 옆에는 별도의 넉넉한 수납 공간 따로 있습니다. 어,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 하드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이 층에 올라오시면 아담한 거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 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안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드레스룸도 있고요. 붙박이장이 한쪽 벽면을 채우고 있습니다. 부부 욕실이 따로 안쪽에 있고요. 샤워부스도 있습니다.
이 층 두 번째 방이고요. 공간 중간 사이즈로 굉장히 넓습니다. 또 한쪽 동쪽으로는 이렇게 넓은 창호가 있는데 산세 조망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세 번째 방이고요. 어, 우리 세 번째 방도 중간 사이즈의 방으로 킹사이즈 침대와, 어, 책상 하나 수납하실 수 있고요. 바로 우리 지금 이 층 공용 화장실입니다. 여기도 공간 넉넉하고 샤워부스 별도 있습니다. 이 층 거실의 전면에는 넓은 통창이 있고요. 멋진 풍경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이 차선 도로변이 약 백 미터 거리이며 면소재지가 차량 오 분 거리로 생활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원덕전철역은 약 구 킬로미터이며 중부내륙고속도로 북여주 아이씨는 약 십이 킬로미터 거리로 넓은 도로와 인접해 있어서 접근성이 편리한 전원주택입니다. 삼억대에서는 찾기 쉽지 않은 최상의 컨디션으로 실거주하기 매우 좋은 전원주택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주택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